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말씀하세요.
아, 예. 일하러 갑니다.
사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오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 땔감이 떨어졌나요? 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땔감이 떨어졌나요?
빨리 하겠습니다.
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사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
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아, 예.
말씀하세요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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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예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어서 빨리.
집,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빨리
일 번 부대, 사 번, 일 번
말씀하세요.
하겠습니다.
부대,
앞을 막지 마라. 전진 뿌리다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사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전진 뿌리다. 앞을 막지 마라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사 번 부대.
앞을 막지 마라. 어서 빨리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
또 찾으셨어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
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
어서 빨리.
떨어졌나요?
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어서 빨리.
이 번 부대,
전진 뿌리다.
일 번 사 번 부대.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
그렇게
말씀하세요.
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하지요. 앞을 막지 마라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예, 앞을 막지 마라.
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어서 빨리. 여기 있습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전진 뿌리다.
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어서 빨리. 전진 뿌리다. 전진 뿌리다. 앞을 막지 마라. 앞을 막지 마라.
일 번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예, 대기 중입니다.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.
앞을 막지 마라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어서 빨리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어서 빨리.
사 번 부대,
땔감이
빨리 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
떨어졌나요?
어서 빨리.
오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예.
일 번 부대,
앞을 막지 마라.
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생산이 일 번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전진 뿌리다. 적을 무찔러라.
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,
말씀하세요.
전진 뿌리다. 돌격! 어서 빨리. 돌격! 예, 대기 중입니다. 빨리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돌격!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 번 부대,
갑니다. 예, 어서 빨리. 적을 무찔러라. 여기 있습니다. 돌격! 예, 전진 뿌리다.
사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,
예, 대기 중입니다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적을 앞을 막지 마라. 여기 있습니다. 막지 마라. 예, 대기 중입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적을 무찔러라.
여기 있습니다.
어서 빨리. 어서 빨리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여기 있습니다. 어서 빨리. 예, 대기 중입니다.
찔러라. 막지
마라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예, 전진 뿌리다. 앞을 막지 마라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앞을 막지 마라. 찔러라.
사 번 부대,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,
예, 예, 대기 중입니다. 돌격! 예, 어서 빨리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앞을 막지 마라. 적을 무찔러라.
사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사 번 부대, 집결지가 설정 생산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 어서 빨리.
사 번 부대,
말씀하세요.
빨리 하겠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 번 부대,
여기 있습니다.
어서 빨리.
빨리. 여기 있습니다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예. 돌격! 예. 적을 무찔러라. 예, 대기 중입니다.
사 번 부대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이 번 부대,
여기 있습니다. 예. 돌격! 예. 전진 뿌리다.
적을 무찔러라.
여기 있습니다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어서 빨리. 예, 대기 중입니다. 예. 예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예. 돌격!
사 번 부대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예. 예. 어서 빨리. 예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적을 무찔러라. 여기 있습니다. 적을 무찔러라.
사 번 부대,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이 번 부대,
여기 있습니다.
목재가 부족합니다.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예, 대기 중입니다.
사 번 부대,
말씀하세요.
쉬었다면 안 되나요?
말씀하세요.
집결지가 설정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,
오늘을 기다렸다. 오늘을 기다렸다. 예, 앞을 막지 마라.
일 번, 사 번 부대, 집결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빨리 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.
오늘을 기다렸다. 예, 대기 중입니다.
앞을 막지 왕대토 대왕이다.
마라. 예, 대기 중입니다.